내용이 많지는 않아요. 자, 보자. 여기가 가서 보시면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크게 두 가지 나오는데 먼저 사인 법칙부터 보자. 뭐냐면 얘는 언제 쓰는 거냐면 한 내각의 크기랑 대변의 길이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 반지름에 대한 내용이 나왔을 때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외접원이면 삼각형 있을 때 바깥에서 접하는 원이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얘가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더라도 이 원주각의 크기는 바뀌지 않죠. 맞나요? 그러면 삼각형 계속 이 A라는 점 이동시키다가 어느 점까지 갈 수 있냐면 얘가 딱 지름이 되는 이 상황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때의 원주각의 크기 몇 나와? 구십 도 나오니? 아, 그림 좀 이상하다. 얘가 쭉 가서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에 구십 도가 되겠죠. 그럼 여기를 이제 A''이라고 잡았을 때 어차피 지금 여기 각의 크기랑 여기 각의 크기 똑같겠네? 그럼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상태에서 사인 법칙을 풀어낼, 아니야, 뭐냐. 어, 삼각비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 여기가 똑같이 R이라서 빗변의 길이가 이알인 거 맞나요? 그러면 사인의 A를 생각해 보면 사인 A는 이알분의 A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바로 쓰자. 사인 A는 이알분의 A. 그 다음에 사인의 B는 이알분의 B. 사인의 C는 이알분의 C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맞나요? 그럼 이걸 가지고 싹 다 변형을 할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뭐 A라는 게 뭐 이알 곱하기 사인의 A다. B라는 게 이알 곱하기 사인의 B다. 뭐 이런 식으로 싹 다 나타낼 수 있겠네. C라는 건 이알 곱하기 사인의 C다 라는 거니까 얘를 가서 보니까 뭘 할 수 있지? A 대 B 대 C는 결국에 얘는 싹 다 날라가 버리니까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다라는 형태의 식이 또 나오겠죠. 비율이. 그러니까 A 대 B 대 C라는 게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다 라고 나오겠네요. 그래서 얘가 바로 뭐가 되냐? 세 변의 길이의 비와 세 변의 길이의 비와 사인의 비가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인의 비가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세 가지 알면은 사인 법칙 풀 수 있는데 언제 쓰는 거다? 뭐라 그랬죠 아까? 외접원의 반지름, 한 내각의 크기, 그 대변의 길이를 알 때 사인 법칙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겠네. 그러니까 이거야. 사인 뭐 A분의 얘는 이알이다 라고 하는 거니까 만약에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었다면 이거 구해낼 수 있겠네요. 이 각을 할 때. 맞나요? 넘어갑시다.
자, 이 삼각형을 이제 계속 나올 거니까 삼각형에 대해서 보면은 세 각이랑 세 변을 더해서 이제 사, 삼각형의 육요소로 가잖아. 이 중에서 세 개만 알아낸다 하더라도 나머지는 싹 다 사인 법칙으로 알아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이거 하지 않을게요. 알고 있으니까요. 알잖아. 백팔십 도. 나머지 가장 긴 변 비교했을 때가 더 커야 된다. 그죠? 자, 몇 개만 풀어봅시다. 다는 아니고요. 에이씨 길이가 십일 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 물론 그냥 어떻게 구해도 되니? 이렇게 쪼개서 구해도 상관도 없죠. 원래 이렇게 구했었죠? 중삼 때. 근데 사인 법칙을 쓰면 또 구할 수가 있다라는 소리네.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근데 얘는 이게 더 쉽다, 얘들아. <laughs> 굳이 사인 법칙 쓸 필요가 없어요. 이거 쪼개가지고, 그죠? 여기가 뭐가 되겠니? 사십오가 될 거 아니야? 육십이니까. 어, 바로 나오죠? 자, 넘어갑시다. 여기를 가서 보자. 비씨의 길이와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곳이 여기 각도 알고 있다는 소리야. 얘랑 얘 더하면 몇 도 나오죠? 백이십 나온가요? 여기가 지금 육십 도가 된다라는 소리네. 그러면 사인 육십분의 삼은 뭐가 나와? 사인 사십오분의 비씨다라고 나올 거니까 비씨의 길이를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나머지 다 아니까. 된가요? 그리고 비씨의 길이를 구했다면 뭐 나머지도 이제 끝나죠. 얘가 또 뭐랑 똑같아? 이알이랑 똑같니? 이게? 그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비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알 값까지 한 번에 구할 수 있다라는 게 사인 법칙이 되겠네요. 됐나요? 넘어갑시다. 넘어갈게요, 여기도. 얘는 뭐야 지금?
준비.
어, 사인의 비가 나왔는, 나왔으니까 세 변의 길이 비를 보란 소린데 사인의 비와 세 변의 길이의 비는 똑같다라는 게 사인 법칙으로 증명이 됐네요. 그죠? 넘어갑시다. 자, 얘는 이제 이런 게 종종 나와. 하나만 해보자. 실제로 집어 넣으시면 돼요. 사인 A는 뭐랑 똑같다 했니? 이알분의 A죠. 그러니까 얘가 이알분의 A제곱, 그 다음에 이알분의 B제곱, 그리고 이알분의 C제곱. 그럼 결국에 A제곱, B제곱, C제곱 똑같으니까 A가 양수이기 때문에 A, B, C가 똑같은 정삼각형이다라는 게 나와버리겠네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집어넣으시면 돼요. 뭐 집어넣으면 돼? 이알분의 A, 이알분의 B, 이알분의 C 집어넣어서 이알 싹 다 날려버리면 나오겠네요. 그죠? 자, 이제 코사인 법칙이야. 아까 사인은 뭐야? 변이랑 그 각이랑 외접원의 반지름이나 지름 할 때 쓰는 거고, 코사인 법칙은 언제 쓰는 거죠? 두 변의 길이랑 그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나머지 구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런 느낌. 삼각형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여기를 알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알고요. 여기가 몇 도인지를 알아. 이렇게 됐을 때 이 각이 바라보는 여기 길이를 구하는 방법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된가요? 보시면 첫 번째로 그 증명을 할게요. 증명. 이런 식으로 들어간 상황에서 이렇게 A, B, C다 라고 잡아봅시다. 그래가지고 지금 뭘 알 수 있냐면 여기 길이가 A, 여기 길이가 B, 여기 길이가 C인데 일단 얘는 놔두고 수선 내려가지고 나타내보자. 오케이? 여기 길이가 C야, C. 맞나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 뭐라고 나타낼 수 있니? C 코사인 B라고 써도 되나? 코사인 B가 뭐분의 뭐니까? 얘분의 얘니까. 얘 길이는 C 코사인 B인가요? 된가요? 여기 그 길이가 되고 있니 예령아? 여기 C 코사인 B겠죠? 됨. 여기 길이는 뭐예요? C 사인 B인가요? 여기가 C 사인의 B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는 뭐가 되겠니? A에서 C 코사인 B를 뺀 거가 되겠네요. 뺀 거. C 코사인의 B를 뺀 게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가 지금 피타고라스가 성립할 수밖에 없겠네요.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래서 피타고라스 쓰면 돼요. 해봅시다. C 제곱의 사인 제곱 B 더하기 A 제곱 플러스 C 제곱 코사인의 제곱 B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의 B라는 게 지금 B제곱하고 똑같다라는 거네요. 맞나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B제곱은 얘랑 얘 더하면 C제곱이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이니까. 그래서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의 코사인의 B가 나왔다라는 거야. 이해된가요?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예각일, B가 예각일 때 얘는 지금 첫 번째 B가 예각일 때를 봤는데 이제 B가 둔각일 때도 똑같아. 증명 방법은 얘는 끝까지 안 할게 했으니까 방금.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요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어우, 요런 식으로 둔각으로 이렇게 둔각으로 측정이 됐을 때 여기 A, B, C 이렇게 나오면 얘도 어떻게 증명하면 되니? 여기 세타라고 잡으면 이렇게, 아, 뭐 삐뚤어졌다 삼각형이. 이렇게 내려가지고 여기에 지금 파이 마 세타가 되겠죠. 맞나요? 그럼 마찬가지 <clears throat> 얘 길이 얘 길이를 사인 코사인으로 나타낼 수 있을 거니까 이렇게 피타고라스 쓰면 마찬가지 똑같이 나오겠네요. 이해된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요놈 코사인 법칙을 증명을 할 수가 있다는 거니까 증명이 됐으면 우리는 외워야겠네요. 그죠? 그래서 쭉 써봅시다. A제곱일 때는 뭐가 되겠니? 외워지죠? 형태가 똑같잖아. 나머지 두 개를 제곱해서 더하고요. 빼요. 이에 비씨의 코사인의 A를. 만약에 C제곱이었으면 나머지 두 개를 제곱해서 더하고요. 이에이비의 코사인의 B다라고 볼 수 있겠네. 이해된가? 그래서 얘를 변형시키면 이 공식도 똑같이 나오지. 세변의 길이를 알 때 한 각을 구하는 방법. 그러면 얘는 얘를 그냥 코사인 B는 이런 식으로 고치면 되잖아. 이해된가요? 그래서 코사인의 A라는 건 어떻게 합니까? 밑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이에 비씨 들어갑니까? 이비씨의 B제곱 뿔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될 거고요. 된가요? 되신가요? 똑똑 되신가요? 마찬가지 코사인 B, 코사인 C도 마찬가지로 다 써낼 수가 있겠네. 이거 이항한 거야? 이거 이항. 그지? 이비씨분의 B제곱 뿔 C제곱 마 A제곱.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니? 이 에이씨분의 A제곱 뿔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런 식으로 쭉쭉 나온다고요? 그래서 얘를 외워서 쓰자라는 게 목적이 되겠네요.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요런 느낌이네요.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이 들어가 있을 때 여기가 뭐 A, 여기가 B, 여기가 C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 길이가 팔인 거고 팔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십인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백이십이 되는 거니까 얘를 X로 잡았을 때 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겠네. 그래서 X제곱은 팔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십에다가 코사인의 백이십. 근데 조심할 건 뭐야? 코사인은 둔각일 때 부호가 반대로 바뀌죠. 뭐냐면 봐봐. 사인은 얘들아 그래프가 알고 있겠지만 요렇게 그려지잖아. 이분의 파이까지. 그 다음에 파이까지 이렇게 그려지죠. 둔각일 때랑 예각일 때 부호가 똑같아. 그러니까 사인 육십이랑 코사인 백이, 아니 사인 육십이랑 사인 백이십은 똑같은 값이죠. 근데 코사인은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반대로 그려지잖아. 부호가. 얘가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니까 코사인은 예각일 때랑 둔각일 때가 부호가 반대 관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 그래서 그것만 조심해 주시면 뭐 틀릴 이유는 없겠죠? 넘어갑시다. 이것도 마찬가지. 코사인의 C라는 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삼의 제곱, 오의 제곱, 칠의 제곱 풀어내시면 코사인 값이 나올 거고, C의 크기를 물어본 거 보니까 특수각의 형태로 나온다는 소리가 되겠네요. 그죠? 넘어갑시다. 자, 여기를 가서 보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번에는 아까랑 살짝 다른 게 사인, 코사인 섞여 있네요. 얘가 지금 이알분의 A, 얘는 이 곱하기 코사인의 B니까 이에이씨분의 A제곱 더하기 B제, 어, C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곱하기 이알분의 C다 라고 나오겠네요. 된가요? 그러면 이알, 이알 날리시고 양쪽에 이에이씨 곱하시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에서 C랑 C가 날라가 버리니까 이랑 이도 날라가 버리니까 A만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A제곱이라는 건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그래서 A제곱 A제곱 날라가니까 결국에 B랑 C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넘어갑시다. 자, 백사 번을 가서 볼까요? 얘 가서 보시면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 부채꼴 우리가 파악할 수 있으니까 전개도를 그리시면 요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그려질 거고, 이 호의 길이는 뭐랑 똑같아? 원주랑 똑같죠? 팔 파이인가 팔 파이? 그 다음에 P에서 Q까지 가는데 Q가 어디까지 갔니? 중점까지 갔니? 여기에서 이렇게 갔다는 소린가요? 여기가 육인가 육? 그리고 여기가 십이가 되는 상태에서 어디 길이 구하라고 했냐면 여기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 근데 이 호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팔 파이죠. 팔 파이를 보면은 팔 파이가 R세타로 나와야 되잖아. 여기 세타일 때 팔 파이는 R세타다. 결국에 세타가 몇 분의 몇 파이다? 삼분의 이 파이다. 됐나요? 여기가 지금 삼분의 이 파이가 나왔다는 소리니까 x의 제곱이 이제 코사인 법칙 십이의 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육 곱하기 코사인의 삼분의 이 파이다라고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네요. 맞나요? 넘어갑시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마무리야. 힘을 내세요. 봅시다. 이제 넓이 구하는 방법이 몇 개가 나오는데 걔를 한번 보자는 소리죠. 보시고.
봅시다. 일단 기본적으로 넓이 구하는 게 뭐가 있니? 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는 당연히 알 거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요렇게 했을 때 여기 길이가 A, 여기 길이가 B, 여기 기, 여기로 뭐 A, 여기로 뭐 C라고 잡을까요? C? 이렇게 돼 있을 때 얘 넓이 구하는 건 뭐죠?
이분의 일 A B 사인.
그렇죠. 이분의 일에 에이비의 사인의 C다 라고 계산을 해낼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또 가서 보면 뭐도 있나요? 물론 이거는 뭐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중일 때 많이 했던 거 있잖아. 빼는 거죠. 이해된가요? 이런 식 있을 때? 아니 뭐 어떻게 그래도 상관없어. 뭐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삼각형, 사각형에서 삼각형 세 개 빼면 또 나오겠는데 이건 이제 거의 안 쓰죠. 그죠? 이제 말하고자 하는 거는 헤론의 공식이랑 사선식이야. 사선식은 봐봐, 너희 세 개짜리 뭐 신발끈을 해서 그거 쓰지 마시고 하나 영, 영, 하나 A, B, 여기가 C, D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절대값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절대값 이렇게 구하죠.
A B 마이너스
얘는 뭐로 증명이 돼? 좌표 어, 두 점 사이 거리 그걸로 증명이 되니까 쓰셔도 돼. 교육과정 안에 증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게 헤론의 공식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법칙으로 증명이 돼요. 계산을 일일이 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길만 알려드릴게. 봐봐. 일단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뭐 A, B, C라 잡을까요? A, B, C. 여기 길이가 C가 되고 <clears throat> 여기 길이가 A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이제 B다라고 했을 때 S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이로 나눈 상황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세 변의 길이만 알면 바로 구할 수 있어요. 루트 S에 S A 곱하기 S B 곱하기 S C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서 S는 세 변의 길이를 더해가지고 이로 쪼갠 건데 얘 증명 방법은 계산은 복잡하지만 방법은 어렵지 않아. 뭐냐면 봐봐. 얘 넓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구하냐. 이분의 일에 에이씨 그 다음에 사인의 b로 구하죠. 근데 이 사인의 b라는 게 이분의 일의 에이씨고 얘가 뭐로 바뀌어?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 b로 바뀌니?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이니까 이해돼? 얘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 b다라고 쓸 수 있나요? 맞나요? 그럼 우리는 코사인의 b라는 게 뭐인 걸 알아? 코사인 법칙 우리 증명했으니까 쓸 수 있잖아. 얘가 지금 이 에이씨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다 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대입. 그러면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분의 일 에이씨에다가 루트 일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 씨제곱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c제곱의 제곱의 형태가 나온다 이 소리겠죠? 맞나요? 돼요? 봐봐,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에요. A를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이게 제곱이 될 거 아니야? 얘가. 얘 제곱되면 사 에이제곱 씨제곱 될 거니까. 여기도 제곱이 되는 이런 상태로 들어가겠죠? 이 상태에서 얘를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몇을 집어넣는 거야? 사분의 일 에이제곱 씨제곱을 안으로 집어넣는 거죠. 맞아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니? 에이제곱 씨제곱이 날라가겠네. 십육분의로 바뀌겠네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계산 끝까지는 하지 않을게. 루트에 얘가 사분의 에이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얘는 십육분의, 이해되시죠 지금? 돼요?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마이너스 씨제곱의 제곱이야. 그럼 이거 통분해서 계산하면 합차가 두 번 나오거든? 합차만 풀어내시면 이런 형태로 등장해요. 오케이? 그래서 이 방법대로 증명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증명이 코사인 법칙으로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쓸 수 있고, 제발 외워, 외워서 쓸 거면 정확히 외워서 쓰세요. S는 A, B, C를 이로 나눈 거야. 막 삼으로 나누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정리하셨나요? 어? 안 하신 것 같은. 자, 넘어가서 일단 마무리 후딱 합시다.
개념은 끝났어요. 이제 문제만 몇 개 풀어보시면 됩니다. 이 번 가서 볼게요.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뭐 A, 여기가 B, 여기가 C가 된다 하면 여기 길이가 지금 이 루트 삼인 거고요. 여기가 이 루트 삼, 여기가 이, 그 다음에 B가 삼십 이렇게 나왔다는 소리네요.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래. 그럼 어디를 알아야 돼 우리가? 어디를 구해야 된가?
A, B.
네? 에이비의 길이를 알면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 아니면은 뭐 각 C의 크기를 구하든. 이해된가요? 그럼 각 C의 아 뭐냐 에이비 길이 어떻게 구해야 된가요? 되나요?
이알분의 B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사인 법칙 쓰면 구할 수 있잖아.
음.
맞니? 아니면은 그냥 봐봐. 얘분의 사인 얘분의 얘는 이해된가요? 사인 얘분의 얘가 나올 거니까 여기에 각의 크기가 나오겠네요.
네.
나머지 여기도 구해낼 수 있다 이 소리겠네?
네.
이해된가요? 그럼 삼각형 넓이 공식으로 풀어내면 답이 나오겠죠. 자, 요거를 풀어볼까요? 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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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을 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면 여기 길이가 지금 오가 될 거고 여기 길이가 지금 칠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지금 뭐가 된다? 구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맞나요? 그러면 사인 A는 어떻게 구해? 코사인을 구할 수 있으니까 사인도 그냥 나오겠잖아. 그러지 않겠니? 코사인의 B를 구, 코사인의 A를 구해가지고 삼각형 그려서 사인 값을 추가적으로 구할 수 있잖아. 아니면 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이니까 그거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인, 어, 코사인 A를 구하시면 이러면 되고 있니? 여기 이 안 됐어 아직?
네.
봐봐. 코사인 값 구할 수 있죠. 코사인 법칙으로. 아까 뭐였던 거? 뭘로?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아까 그거 이비씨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네.
그러면 코사인 A 값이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칠분의 구의 제곱 더하기 칠의 제곱 빼기 오의 제곱으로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겠네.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사인 값도 나올 거 아니야? 사인 A 값. 아니면 저는 이것보다 이 삼각형 그려서 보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삼각형 그려서 코사인 값을 알면 얘와 얘의 비율을 아니까 여기 길이 비도 나오겠잖아. 그럼 사인의 값을 구해낼 수가 있는 게 이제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의 넓이는 코사인 법칙으로 구하셔도 되죠.
여- 아니, 여기에서 코사인 값을 구해냈다는 소리는 여기 각이 나왔다는 소리야. 그리고 이미 여기서 사인 값을 구해버렸잖아. 그럼 이분의 일에 구 곱하기 칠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칠 곱하기 사인의 A다라고 구할 수 있는 거고요. 된가요? 아니면 헤론의 공식을 써도, 쓰셔도 되죠. 이분의 A 뿔 B 뿔 C가 있으니까 루트 S에 S-A, S-B, S-C 그거를 계산하셔도 되겠네요. 그죠? 삼 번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사인 법칙. 사인 값 구했잖아. 사인의 A분의 오가 이알이야. 사인의 A분의 오가 이알이 된다라는 거라서 여기에서 반지름을 구해내셔도 상관은 없겠네요. 되신가요? 넘어갑시다. 요거만 할게요. 요거. 이거, 이거 중삼 때 했죠? 얘 증명이 이거잖아, 얘들아. 이거 기억하니? 이거 공식이 뭐니?
예?
봐봐. 내가 지금 뭐 할 거냐면 얘랑 평행한 얘랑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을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또 뭐도 그을 거냐면 얘랑 평행한 선 있죠? 얘랑 평행한 선. 얘를 여기다 갖다 붙일 거예요. 된가요? 그 다음 또 얘랑 평행한 선을 마찬가지로 D에다가 갖다 붙일 거야. D에다가 얘랑 평행한 이 선, 이 선을 여기에 갖다 붙일 거고, 마지막으로 아까 얘랑 평행했던 선, 얘 있죠? 얘. 얘 여기다 갖다 붙일 거야. 오케이? 그러면 알 수 있는 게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 넓이 똑같네요. 여기랑 여기 똑같네요. 여기랑 여기 똑같네요. 여기랑 여기가 똑같네요. 맞나요? 그러면 이 전체 사각형 넓이는 뭐야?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사인 뭐냐? 기억난가? 이거?
네.
사인의 얘 값으로 구하잖아.
네.
이해돼? 그러면 여기가 백이십이니까 여기 몇 도겠니? 육십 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전체 사각형의 절반이 이 넓이일 거니까 여기서 공식이 증명되겠네요. 이해된가요? 아니, 여기가 여러분 A고요. 여기가 B고요. 여기가 이제 세타라고 했을 때 이 일반 삼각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의 세타가 된다라는 거니까 여기에 집어넣어서 비디의 길이를 구해낼 수가 있겠죠. 확인되십니까? 네, 여기까지 일단 하시고.